자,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좀 푹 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지난 시간에 기술역학 했었었고요. 근데 분석역학 제가 설명하고 그다음에 책에 줄은 안 쳤을 거예요. 네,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데 다시 한 번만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분석역학, 우리 기술역학하고 나면 가설이 설정된다라고 표현했고요. 그 가설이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분석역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분석역학의 종류에는 이제 첫 번째 단면 조사 연구가 있었고요. 단면 조사 연구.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환자 대조군 연구가 있었습니다. 환자 대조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코호트 연구 있었고요. 어, 그 다음에 오늘은 좀 더 들어가서 혼합설계로 또 들어갈 겁니다. 혼합설계. 혼합설계가 이게 조금 시험 문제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항상 연구사 문제는 기본적인 거는 당연히 나오고 그보다 조금 더 어, 디테일한 부분도 시험 문제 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결국 똑같이 시간적인 분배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단면조사 연구는 한 시점에서 제가 얘기를 했나 모르겠는데 이제 제가 이제 설문지를 마련해 갖고 가서 설문지를 왕창 마련해. 그래서 일 시점에 딱 어느 지역에 가서 쫙 뿌리는 거죠. 뿌리고 이 설문지를 다 걷어들여서 이제 집에 와서 통계치를 하는 것. 이걸 우리 단면조사 연구라고 표현했고, 단면조사 연구에는 말 그대로 설문지가 그래요. 당신은 폐암을 갖고 계십니까? 당신은 담배를 피십니까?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질병을 갖고 있다 없다니까 유병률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결국 단면조사 연구는 유병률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명 이거를 유병률 조사 연구 이렇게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담배 많이 피는 사람들이 아, 아니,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폐암을 갖고 있는 분들이 담배를 많이 피는 걸로 나타났어. 그러면 우리가 아, 그러면 폐암의 원인은 흡연이구나라고 딱 결론 지을 수 있을까 없을까? 없지. 이거는 연관성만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결국 폐암과 흡연은 관련성이 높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얘는 일명 연관성 연구, 연관성 조사라고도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정확한 원인은 잘 몰라요. 그냥 신뢰성이 좀 떨어지긴 하는구나. 원인은 모르는 이제 관련성만 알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거 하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단면조사를 하는데 원래 전수조사를 해야 되는데 전수조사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일부분만 뽑아서 조사를 했어요. 표본조사를 했단 말이에요. 자, 표본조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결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에게 무슨 병이 있는지 이걸 한번 확인해, 확인하기 위해서 단면조사 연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자, 일 위가 이제 예를 들어 암으로 나왔어. 그러면 제가 이거를 확대 해석해서 육십오 세 이상 전체 노인에게는 일 위가 암이다라고 확대 해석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 당연히 그거 하려고 이 연구를 한 거니까. 결국 일반화가 가능하다, 확대해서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단면조사 연구의 결과는 일반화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화가 가능하다. 그런데 비해서 단점은 아까 말한 대로 시간적 선후관계를 모른다. 정확한 원인을 모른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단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에 대해서는 책 보고 다시 줄치겠습니다. 자, 그런데 비해서 환자 대조군은 환자하고 대조군을 찾아가는 거예요.